네, 안녕하세요. 다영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 공방을 하면 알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처음에 당연히 행복해지고 싶은 마음에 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돈을 많이 벌거나 유명해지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잘못 알았던 것 같은데 최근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나는 사실 돈을 많이 벌고 싶었던 게 아니라 유능함을 느끼고 싶었던 거구나 라는 걸요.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몇 년 전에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 내가 한 달에 이만큼을 벌었다고? 대단한데? 라고 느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때 되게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 돈을 벌었는데 되게 허무하고 알 수 없는 어떤 압박과 부담감 같은 것들이 한꺼번에 밀려와서 되게 우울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항상 잘한다 소리를 들으면서 자라왔던 것 같아요. 야무지다, 똑똑하다, 똑부러진다 이런 소리를 항상 들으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커서도 나름의 그런 제 스스로에 대한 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첫 사회생활을 시작했던 곳이 유치원이었는데 교사를 하면서 맨날 혼나고 울고 잘 하지도 못하고 아이들도 잘 못 돌보는 것 같고 막 이런저런 일들이 겹치면서 자존감이 정말 바닥을 뚫고 들어갔습니다. 또 당시에 연애도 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저는 그 사람과 결혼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말도 안 되게 정말 안 좋은 일로 헤어지게 됐고 다행히 지금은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을 했지만요. 저는 늘 뭐든 잘 해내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렇게 되지가 않아서 그 어떤 타이틀이라고 할까요? 그걸 다시 회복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브랜드를 전개하는 어떤 가장 큰 목적은 그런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돈이라는 것, 사업을 하거나 또 살아가면서 너무나도 중요하고 당연히 필요한 부분이지만 이게 필요한 거지 그 이상은 어쩌면 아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최근에 하게 됐어요. 어쩌면 삶에서 아주 작은 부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물론 돈이라는 게 당연히 필요하지만 의미를 두거나 가치를 크게 두기에는 그럴 만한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더 행복한 삶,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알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 하고 다양한 감정을 느껴봐야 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아무리 미리 말해줘도 잘 모르는 사람이고 해봐야지만 뜨거운데 데여봐야 아, 이게 뜨거운 거였구나 하고 아는 사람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작업실을 운영을 하면서 매해 알게 되어가는 건 진정한 행복과 만족감은 돈을 많이 벌거나 더 많이 알려졌을 때가 아니라 내가 생각해도 나 좀 멋진 작업을 했는데 라고 느껴질 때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제가 느끼기에 와, 나 진짜 대단하네. 진짜 멋진 작업을 했네. 나 예술가 같아. 라는 마음이 드는 작업을 하려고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음을 바꾼 후로는 이전과 결이 많이 달라졌어요. 아마 제 영상을 예전부터 봐오셨던 분들이라면 이 사람 뭐지? 좀 많이 달라졌는데? 라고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그런 결의 영상을 올렸던 이유가 다른 사람들도 다 돈에 관심이 많을 거고 돈만 좋아할 거야 이런 생각을 조금은 했던 것 같거든요. 아니 어쩌면 좀 많이. 제 알고리즘에도 다 그런 것만 떴으니까요. 근데 제가 마음을 바꾸고 진짜 외딴 섬에서 홀로 외치게 될지라도 뭐 어때? 내가 그렇다는데, 내가 예술을 하겠다는데 하면서 제 얘기를 솔직하게 유튜브에 해봤거든요. 근데 정말 생각보다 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거기서 또 위로가 됐고 저와 결이 맞는 사람들과 연결되니까 더 기쁘더라고요. 얼마 전에 본 영상에서 한 뇌과학자분이 그러셨는데요. 인간이 행복해지는 조건에 세 가지가 있다고 해요. 자율성, 유능감, 연결성. 이 세 가지가 다 충족이 되면 매우 행복하고 두 가지나 한 가지만 충족이 되어도 사람은 행복감을 느낀대요. 근데 제가 돈돈거리면서 작업보다는 사업을 했을 때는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 가니까 제가 원하는 걸 선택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율성에서 일단 떨어져요. 또 형체는 없지만 누군가의 눈치를 자꾸 보면서 일을 해요. 그러니까 내 능력을 최대한으로 마음껏 발휘를 못해서 유능감도 떨어져요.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고 제가 뭐 강의도 하고 했으니까 영향은 주긴 하는데 그 사람들과 진정으로 소통된다는 연결감이 떨어져요. 왜 그러냐면 저는 사실 돈 이야기를 하고 싶은 사람이 아닌데 돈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오게 되니까 열심히 그 시간을 쏟아내도 끝나고 나면 어떤 만족감이나 채워지는 느낌 그런 것들이 크지 않았던 거죠. 없었다는 건 아니지만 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성 부분에서도 떨어지죠. 그러니 저는 열심히 그동안 사업을 해왔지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느끼는 그 시간들은 아주 짧았다고 할까요? 근데 지금은 완전 달라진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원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 원하는 방식으로 브랜드를 전개하려고 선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율성에 대한 부분이 충족이 된 거죠. 또 브랜드를 전개하면서 첫 아이템으로 앞치마를 고르게 됐는데 이것도 이유가 있지만요. 어쨌든 그 앞치마를 처음에는 잘하는 사람에게 맡기거나 공장을 통해서 하려고 했었는데 왠지 모르게 생각할수록 그러면 의미가 없겠는 거예요. 디자인부터 원단 고르는 거, 만드는 것까지 다 제가 해야 의미가 있겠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미싱 공방에 제가 하나도 모르니까 수강생으로 등록을 하면서 지금 3개월째 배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점점 미싱을 잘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정말 처음에는 앞치마를 만든다는 거, 또 앞치마에 대해서도 하나도 몰랐는데 지금은 제 스스로 디자인도 하고 원단도 고를 수 있고 처음에는 동대문도 혼자 갔다가 울면서 돌아왔는데 지금은 혼자 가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살 수도 있어요. 뭐가 어디에 있는지도 대충 알게 됐죠. 물론 지금도 여전히 지하를 제외하고는 위층은 무서운 곳이기는 한데요. 그러면서 유능감이 충족이 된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런 저의 과정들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 그걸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엄청 응원을 해주세요. 어떤 작가님께서는 예전에 디자이너로 일하셨다고 하시면서 필요하면 동대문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줄 테니까 연락하라고 이런 댓글을 남겨주시기도 하고요. 아낌없는 조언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또 내가 이런 작업을 했을 때 어떻다, 좋다, 이런 피드백을 주고받으니까 진짜 나와 결이 맞는 사람들과 연결된 그 느낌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아직 제가 앞치마로 오픈해서 판매를 시작한 것도 아니지만 되게 행복하고 만족스럽고 그런 하루하루들을 보내고 있어요. 물론 제가 기질적으로 두려움이 큰 사람이라 두렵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내가 잘 나아가고 있구나라는 어떤 확신이 든다고 할까요? 이게 사람마다 어디에 가치를 두느냐에 따라서 생각하는 관점이 다 다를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세상에 사람이 태어난 거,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게 이유가 있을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태어난 이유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어떤 착취당하기 위해서 태어난 건 아닐 거야 라는 믿음이 좀 강하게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 태어났을까 하는 거에 대한 부분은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확실한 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정말 노동자로서만 있기 위해 사는 건 아니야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 무엇보다 공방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좋아서 시작했다가 되게 크실 것 같은데 물론 돈을 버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 부분이 우리가 공방하는 어떤 전체에서 큰 비율을 차지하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 시대를 100세 시대 그 이상으로 보기도 하는데 지금 제가 30이니까 한 80세까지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친다면 한 50년은 남은 거잖아요. 그럼 그 50년 동안 어떤 일을 하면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게 정말 50년 동안 내가 어떤 일 속에서 착취를 당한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인생이 그만큼 괴롭고 무미건조한 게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인생을 정말 조금이라도 더 기쁘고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으로 살려면 내가 하는 일 속에서 의미를 발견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게 아까 말했던 자율성, 연결성, 유능감 이 세 가지를 충족시켜 가면서 행복함을 느끼면서 일을 하는 게 참 지혜로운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부터 유튜브에 돈 이야기를 하지 않게 됐어요. 돈에 대해서 고민했던 그런 제 개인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해결되기도 했고, 이제는 돈 이야기보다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참 많아서 그 이야기들을 하고 싶더라고요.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이게 되게 이상적인 이야기, 망상처럼 들릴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제 주변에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을 볼 때 저는 되게 안정감을 느끼고 어떤 편안함을 느껴요. 정말 자신의 작업을 사랑하고 그 안에서 만족감을 느끼면서 단 한 개를 만들더라도 내가 생각했을 때 A급이 될 때까지 집중해서 그걸 만들어내는, 그리고 고객에게 정성스럽게 전달하면서 돈을 버는 그 기쁨은 사실 본인만 아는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그 만족감이 어떤 일을 오래 지속하게 해주는 힘이 된다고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참 여러 가지로 작용을 하는 거죠. 또 많은 대단하신 분들이 이야기하시지만 트렌드가, 시대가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얼마 모으기 이런 것들이 목표였다면 이제는 나의 개인의 애호, 나의 개인의 행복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해지면서 내가 어떤 부분에서 만족을 느끼고 채워짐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로 시대가 점점 변화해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 정말 저는 공방을 선택하신 분들이라면 가장 이 시대에 앞선 분들이 아니실까라는 생각도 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을 일로 삼고 그 안에서 만족과 행복을 느끼면서 살아가겠다라고 어쩌면 선언하고 선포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멋진 분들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공방이라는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이 길을 가는데 누군가를 따라가기보다는, 물론 누군가를 따라가면서 배우는 점도 많겠지만 꼭 그 안에 답이 있진 않다라는 걸 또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진정한 행복과 만족감은 내가 선택하고 내가 유능감을 느끼고 그로 인해서 나와 비슷한 결의 사람들과 연결될 때, 느껴지고 채워지는 것이라는 거, 그런 이야기를 오늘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저는 그러면 또 우리가 창작자로서 사는데 고민해보면 좋겠는 지혜나 생각들이 있으면 가지고 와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